안녕하세요, 전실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거 이케아 가구 조립 되겠습니다. 이것도 뭐 완성품을 봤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그래서 뭐 조립 영상이다 라고 보는 것보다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 가구를 조립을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어떤 느낌이 날까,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너스로 제가 조립하는 과정 보여드리고, 그리고 또 제품에 좀 문제가 있나 없나 제가 또 한번 살펴보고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조립부터 시작할게요. 우샤. 이게 상판하고 다리하고 이름이 다르더라고요. 이 상판은 슬레울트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. 다리는 이따 보여드릴 텐데 달스훌트 뭐 이렇게 이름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조립을 하면 어떤 느낌일까 찢어 보도록 할게요. 칼질을 할 때는 이 뒷판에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잖아요. 아마 이케아가 작은 기업도 아니고 뒤에 이렇게 칼질 할 때 안 베이게 잘 해놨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조심히 조심히 찢어야겠죠? 왜냐면은 우리 소중한 식탁이 웬마
칼 쓰지 말라는 표시 아니에요?
어디 써 있어? 아씨! <laughs> 아, 여러분 칼 쓰지 말라고 돼 있어요. 이거 뭐 안에 뭐 안 돼 있나? 안 돼 있어! 야, 안 돼 있어! 저는 그냥 칼로 할게요. 저는 이거 칼로 해도 뒤에 기스 안 나게 잘 뜯을 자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칼질하지 말라고 돼 있냐? 이거는 칼질해도 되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이 이거 깔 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. <laughs> 저처럼 잘 깔 수 있으면 그냥 까시고, 안 되면은 그냥 손으로 찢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있네요. 그래도 다행이다. 그림으로만 돼 있으니까. 저는 이렇게 그림으로 돼 있는 설명서는 그렇게 싫어하지 않아요. 그런데 막 English로 막 빽빽하게 막 써놓은 거 있으면 어지러워 가지고 그래서 안 보는 건데, 뭐 대충 그림이 뭐 이렇게 있는데 뭐 튼튼하게 잘 고정해라 뭐 이런 내용이겠죠. 이거를 까서 막 중구난방으로 돌아다니지 않게 한쪽에다가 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아, 더. 지금 보시면은 라운드 진대를 위로 올려놓고 평평한 거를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점점 보이시죠? 그 위치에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요거 얇은 놈, 왜냐면 구멍이 딱 요 사이즈예요. 여기에다가 렌치를 잡고 조이면 될 것 같아요. 그냥.
이걸 조이면은 계속 돌아가는데 제 생각엔 이 면보다 살짝만 더 들어가게 요 정도에서 끝내는 게 어떨까 싶네요. 쉽죠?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됐어요. 그럼 반대쪽도 해야겠죠? 나는 이케아 이런 거 조립하는 거는 아직 뭐 많이는 안 해봤는데 이거 하면서 다 처음 해봤는데 다 조립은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가장 힘들었던 건 저 커튼 다는 거. 진짜 커튼 다는 게 난 제일 어려워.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면 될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이렇게. 맞냐? 그림 한번 볼까? 보세요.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네요. 저도 몰랐어요. 설명서 보니까 그래요. 한 놈은 길고 한 놈 짧죠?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짧은 놈이 위로 올라와야 되나 봐요. 그러면은 서로 짧은 놈이 올라왔네요. 봉 두 개를 갖다 꽂아줍니다. 넣은 다음에 와, 이런 부분은 되게 신경 써서 잘 만들었네요. 이런 게 보면은 렌치인데 이렇게 잡고 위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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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운기 시동 걸듯이 돌리라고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편해요. 하나는 이 나무 바깥으로 걸리고 하나는 안쪽으로 걸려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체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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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리 잡는 게 힘드니까 일단 볼트를 박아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여기서는. 이렇게 할 때 이거 자꾸 힘들잖아요. 이거 놓으면은 막 이렇게 처지고, 제가 든 생각인데 그냥 가운데 거 하나 꽂아주세요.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고정이 되니까 편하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꽉 안 조이고 여기도 조립을 먼저 마주 해야 되니까 너무 꽉 조이지는 않겠습니다. 조이실 때 이거를 잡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이거 보세요. 장갑에 말려요. 장갑에 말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손바닥 있죠. 손바닥. 손바닥으로 대놓고 돌리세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안 말리고 한 번에 하실 수 있네요. 자, 이쪽도 고정해 볼게요.
됐습니다. 다리에 틀이 웬만큼 잡힌 것 같아요. 그런데 요 쇠가 있네요. 요 쇠 두 개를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이즈가 딱 와, 어떻게 이렇게 홀 가공을 다 정확하게 해놨을까? 예, 대단한데? 저는 이케아 가구가 뭐 내가 공구가 필요 없이 다 할 수 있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공구가 있긴 있어야 돼요. 왜냐면은 이거를 조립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이 피스를 박아줘야 돼요. 그러면은 십자 드라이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없어요. 그래서 이런 드릴이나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있어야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드릴을 갖고 오도록 할게요. 드릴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이 지금 제가 이때까지는 맨날 반코팅 장갑을 썼잖아요. 근데 지금은 작업용 장갑을 저도 끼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이때까지 예전부터 반코팅 장갑만 계속 껴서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그거를 안 끼면 뭔가 불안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장갑의 필요성, 안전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계속 착용하고 이 제품, 저 제품 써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드릴 할 때도 장갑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도 나와요. 어떤 분들한테 위험하냐, 이렇게 가구 조립하는데 혼자서 해결을 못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드릴조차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장갑은 꼭 착용하세요. 또 피스를 박아줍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임팩 드릴 안 쓰죠. 다른 작업 하시는 분들 보면은 거의 다 임팩 드라이버를 사용해요. 근데 저는 임팩 드릴을 쓰지 않습니다. 써야 할 곳에 쓰는 거죠, 임팩 드릴을. 이거 작업할 때 맞는 거는 요런 거 전동 드라이버가 난 것 같아요. 토크 조절 해가지고 쓰시는 게, 이것도 제가 다음에 어떤 제품 정도는 집에 있으면 좋은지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. 여기까지 작업을 하시면은 긴 볼트 둘, 넷, 여섯, 8개가 남고 짧은 볼트 2개가 남습니다. 긴 볼트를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. 근데 위치 잡아서 볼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. 너무 꽉 조여 놓으면은 돌려가면서 자리 잡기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도껏 조여 놓으시고 자리를 잡아서 돌리시고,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테이블하고 합체가 되는 거죠.
실수. 볼트 두 개가 남았어요. 남으면 안 되거든요. 이게 남았어요. 제가 순서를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. 이 상판을 고정하기 전에 이 지금 와이어에 이 철 밑에서 하나씩 조여주는 거예요. 네, 근데 일부러 그런 거는 아닌데 이걸 다 조여버렸어, 모르고. 다시 풀어서 보여드리면은 아까 남은 두 개, 이거랑 또 고정을 해줘야 돼요. 아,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. 좀 튼튼하게 이게 다 뭐 디자인 생각해서 그리고 힘을 어떻게 분산하고 지탱하고 이것까지 다 설계된 거라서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런 부분 참 높게 평가합니다. 이렇게 조여줘야 돼, 이것도. 그래야지 까딱까딱거리지가 않으니까. 조립이 끝났어요. 이런데도 보시면은 어디 하나 뭐 불규칙하게 막 오목현상이라든가 뭐 이렇게 공간이 어느 부위만 특별하게 이렇게 뜬 곳 없이 일정하게 되게 견고하게 잘 났습니다. 위에서 만져봐도 굉장히 튼튼해요. 여기도 다리도 뭐 흔들거리거나 그러지 않고, 예, 튼튼합니다. 요거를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. 이케아에서 핫 아이템이죠. 많은 분들이 나온 지 출시된 지도 좀 됐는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. 달스훌트, 아, 이거 이름 자막 처리해야 돼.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와 상판 각각 이름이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또 다음에 또 조립 영상 또 많이 가져와서 할 컨텐츠로 생산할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